87년도 그 민주화 운동을 하면서 이제 6월 항쟁에 대한 성과가 이제 6.29 선언이 당시 집권당이 있었고, 그리고 이제 그해 말하자면 처음으로 대통령 직선제가 생겼죠. 그때 그 정치가들은 뭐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이게 농촌 뭐 부채 탕감이라든가 농촌 경제 회복, 또 여러 가지 농산물에 대한 농촌 살리기를 공약으로 이제 이 대선 후보들은 뭐 여당이든 야당이든 똑같이 이제 그런 그 희망을 농부들에게 이제 희망의 메시지를 던지죠. 그렇지만 결국은 이제 그런 대선을 통해서 또는 다른 어떤 그 선거를 통해서 정치가들이 결코 농부들의 어떤 농촌 경제를 변혁시키는 일을 하지 못한다는 거. 그 당시는 이미 이제 뭐 신자유주의의 어떤 전초로서 여러 가지 뭐 수입 농산물이나 이제 수입 그 뭐 상품들이 이제 우리에게 그 들어오면서 상대적으로 이제 농산물이나 그 농촌 경제는 점점 열악해지는 그런 상황이었거든요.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 그 농부들에게 이런 정치란 무엇인가 이제 그런 질문을 하는 그런 내용의 이제 그림이 그 오지리서고요. 실제 그 벽보로 붙였던 포스터를 채집을 해가지고 이제 캔버스에다 부착했었는데, 이런 그 포스터가 그 당시 제가 여러 장을 이런 이제 선거 사무실이나 이런 실제 또 벽보를 떼놓은 이제 그 제가 일부 떼기도 하고요 하면서 실제 이런 거야말로 이제 그 당시 87년도 민주화 운동의 어떤 증거물로서 제가 선택을 해서 이제 그 콜라주로 캔버스 위에 오지리 농부들과 함께 이제 같이 붙였던 그런 작업이고요. 그때 제가 그렸던 그 모델들이 이분들인데, 이분은 제 그 고향의 그 외삼촌 되시는 분이고, 이제 다 친척분입니다. 고향 분들. 그래서 이렇게 그 초라하게 앉아 있는 이런 표정과 이 정치가들의 그 화려하고 어떤 희망 메시지를 던지는 그런 위선적인 어떤 표정을 그 대비해서 농촌의 현실을 좀 더 적극적으로 사회적인 어떤 문제 속에서 그 드러내고자 하는 그런 의미에서 그린 작업이 이제 오지리에서 연작입니다.
충남 서산시 대산읍 오지리라는 데인데, 그 땅은 우리나라 농촌의 어떤 모델이라고 할 수 있고, 이제 제 아버지가 주로 모델이 돼서 우리나라 농부의 어떤 전형이라고 할까? 이 땅에서 열심히 노동은 하지만 거기에 대한 보상이 없는 그런 농부들의 어떤 전형으로서 제가 고향 사람들을 주제로 그리게 됐습니다. 쌀 포장지죠. 비닐푸대나 그 쌀 포장하는 그 이제 종이 푸대를 캔버스 삼아서 농부들을 그린 이유는 농부들이 노동을 해서 생산된 쌀이 포장이 되고 그 쌀 푸대야말로 농부들의 어떤 초상을 그리는데 가장 그 상징적인 형식이 아니겠는가. 옛날 제가 어렸을 때 그 집에 그 방바닥을 그 쌀푸대 같은 걸 도배라고 했었거든요. 바로 그런 속에서 살던 우리 아버지의 모습이라고 할까? 그런 냄새 같은 것이 느껴졌고. 근데 그러면서 쌀 푸대 위에 또 쌀을 그린다거나, 근데 그 쌀은 되게 그 좀 모노톤으로 그려서 썩은 쌀이거나 좀 상처난 쌀, 그러니까 건강한 어떤 쌀이 아닌 그 농촌의 어떤 상처받는 그런 상징으로서 이제 그 어두운 부식된 쌀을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소비물들을 이제 그 속에 담았던 게 이제 그 오브제의 어떤 특징이라고 보겠습니다. 뭐 농부의 손이나 그 손 속에 이제 그 노동했던 여러 가지 오브제가 박히고 또 뭐 쌀이나 벼 같은 그런 실제 오브제들을 붙여서 손의 가치, 노동하는 가치를 표현하려고 했었고요. 삽이 깨져 있습니다. 깨진 거는 열심히 노동한 흔적으로서의 삽이라는 의미도 있지만 그 누가 삽을 깼는가, 그 노동의 가치와 노동의 어떤 도구를 파손한 그 주체에 대한 일종의 항의나 그런 주체를 보여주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그래서 깨진 삽을 통해서 오늘의 상처난 농촌을 암시하는 이제 그런 작업을 했던 것이 이제 그 삽 연작입니다. 올해 그 구제역으로 큰 홍역을 치르고 약 300만 마리의 그 가축들을 매장을 했는데, 그 당시에도 저는 이제 그런 그 인간 중심의 어떤 생태관이 그런 어떤 뭐 가축이나 또 다른 생명을 억압하는 이제 그런 문제를 고발했던 것이 이제 진원 연작이 있습니다.
저는 80년대에 들어서 그 당시 이제 민주화운동이 사회 각층 각계에서 일어나고 있는 상황에서 저 역시 이제 그런 그 독재, 군사 독재 현실에 대한 불만과 그 문제를 제가 작가로서 창작을 통해서 이제 문제를 제기하면서 싸우고 있을 때, 사실 그때 제 그림은 도시적인 풍경이라고 할까, 도시적인 어떤 문화를 어두운 그런 어떤 현실을 도시적인 어떤 풍경을 통해서 표현을 했었는데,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좀 엉뚱한 그림을 그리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, 이제 그 이유는 사실은 그 도시의 문제 못지않은 우리나라 그 근대화 과정에서의 어떤 그 모순, 사회적 모순의 가장 핵심이 그 농촌 문제였는데, 그 농촌 문제의 중심 속에 사실은 제가, 제 가족이, 제 아버지나 제가 살아온 그 땅에서 그런 어떤 문제가 있었는데 불구하고 제가 어떤 시선을 오히려 그걸 놓치고 있었다, 이런 이제 각성을 하면서 제가 마치 이제 작가로서 귀향을 해서 그 고향의 그 농촌 현실과 농민의 삶을 이제 그리게 된 거죠. 80년대 제가 1982년에 임술련이라는 그룹을 결성을 하고 그룹에 이제 참여를 하면서 이렇게 리얼리즘으로서의 어떤 미술을 시작을 했는데, 저는 70년대 공부를 했기 때문에 모더니즘 내지는 아카데미즘을 학교에서 배운 그 세대고, 제가 학교에서 배웠던 그것이 우리 현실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적절치 않다는 이제 서구적인 어떤 어법이나 서구적인 그 미술 이론에 근거한 그런 창작이 아니라 바로 제 삶을 그린다는 데 있어서 저는 리얼리즘이라는 어떤 양식을 선택을 했고, 그것을 통해 저는 그 시대 정신 그리고 그 시대 현실을 표현을 하게 됐는데요. 몇 년 후에 이제 민중미술 운동이라는 말하자면 임술련, 현실과 발언, 두렁 이런 그룹과 그리고 개별적 이 현장 미술하는 사람들이 주체가 돼서 그런 어떤 리얼리즘 미술 운동이 이제 크게 민중미술이라는 큰 영역으로 확대가 됐고, 이제 그런 부분에서 저는 지금은 리얼리즘으로 시작을 했지만 우리나라 현실에서는 그것이 민중미술이라는 더 큰 어떤 양식을 또 시대 정신을 반영한 이제 그런 어떤 미술운동에 제가 참여를 했다고 생각이 됩니다. 어떤 시대를 증거하고 제가 살아온 어떤 시간을 담기 위해서 어떤 증거물을 거기다가 채집을 해서 붙였죠. 예컨대 선거 포스터를 붙인다거나 또 농촌에서 어떤 그 고지되는 어떤 공고문을 붙인다거나 좀 증명을 하고 싶었던 거죠. 그 오브제라는 건 그 시대에만 있었던 거고 그 시대에 만들어진 유인물이거나 포스터인데 그것을 이제 직접 캔버스에다가 담아서 그 도상적인 초상의 어떤 시간성 그리고 그 삶의 어떤 과정을 저는 그런 이미지를 통해서 증거하고 증명한다는 의미가 그 제가 오브제를 썼던 어떤 중요한 의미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 산불은 실제 제 고향에서 있었던 그 산불 사건을 배경으로 그렸는데요. 하단에 보면은 전부 다 불이 타 있습니다. 이 불이 탄 건 단순히 그 산불의 의미뿐만 아니라 오늘 농촌의 그 어떤 건강한 그 대지와 농촌의 경제가 초토화됐다는 것을 암시하는 의미로 하단에는 전부 다 불이 탄 들을 그렸고, 그 청년이 서 있는 하단에만 약간의 아직 타지 않은 그 풀밭을 남겨서 농촌의 희망을 암시한 그런 어떤 작업이 되겠습니다. 어쨌든 농촌은 어둡고 비극적이지만 저는 작가로서 또 그 비극만을 기록하고 비극만을 이제 고발하는 걸 넘어서서 저는 어쨌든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농촌이 궁극적으로 이제 그 여러 가지 지금 정치적인 또 이 국제 경제적인 그런 의미에서 해체되겠지만 그 땅에 가지고 있는 가치나 땅의 생명력은 영원한 어떤 우리 삶의 가치고, 특히 우리 그 농경민족으로서의 어떤 이 전통이나 그 정서를 저는 포기할 수가 없어서 그 불탄 들에서 그래도 다시 피어나는 한 송이 그 제비꽃이나 할미꽃, 질경이, 이런 어떤 생명력이 강한 잡초나 그런 어떤 자연을 통해서는 농촌의 희망을 암시하고, 또 제 스스로가 작가로서 저는 그 희망을 한편에 늘 놔두고 싶은 것이 제 작업하면서 가지고 있는 생각입니다. 80년대 민중미술 하면서 그 당시엔 사실 인사동에 있는 일반 갤러리도 대관을 하기 어려울 때인데 이제 정치적으로 탄압을 할 때죠. 민중미술 탄압할 때 일반적인 전시 공간도 빌리기 어려워서 우리 스스로가 그 지하에 있는 그림마당 미니라는 공간을 임대를 해가지고 운영하면서 그 민중미술관 작가들이 이제 전시를 하는 그 당시에 저는 감히 국립현대미술관이라는 공간은 그야말로 권위의 어떤 상징이었고, 특히 민중미술은 전혀 이렇게 접근하지 않는, 못하는 그런 공간이었는데, 국립현대미술관에서 제가 올해의 작가로 민중미술을 했던 작가가 국가 국립 최고의 그 권위 있는 공간에 전시했다는 것만으로 저는 제 그림에 대한 평가를 받았다는 의미가 저에게 큰 어떤 보람이었었고, 그걸 통해서 어쨌든 저는 작가로서의 어떤 그 자긍심을 한층 더 갖게 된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. 정말 그 시대의 여러 가지 맥락에서 최고의 수준과 최고의 어떤 가치를 부여받는 그런 행사로서의 어떤 그 의미를 한편에서 인정하면서 또 한편에서 그것을 약간 미술관이라는 그 공간이 시민들에게 서비스하는 공간으로 자꾸 확대가 되고, 그런 어떤 변화하는 과정에서 조금 더 그런 것이 대중화되고 적극적인 어떤 시민들에게 그야말로 한 작가의 개인전을 통해서 뭔가 그 미술관으로서 새로운 어떤 작가들을 소개하는 그런 장이 되면 어떨까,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